언니! 언니! 언니!
나? 뭐야?
언니!
나? 뭐야? <laughs> 뭔데? 야! 야! 나 부른 거 아니야?
아니, 아니야.
아니야? 나 불렀잖아.
안 불렀어.
은하 부른 거야?
어. 나 부른 거야? 거짓말하지 마!
아, 배달 왔다고? 아니야?
왜 놀았어?
배달 온 거 아니야?
아, 울리지 말래. 아, 우리?
아, 근데 왜 불렀는데, 나?
안 불, 나 안 불렀어. 나 안 불렀어.
나 뭐, 언니 이랬는데. 뭐지?
신비하던 레고 해? 신비야!
뭐? 뭐?
신비야!
뭐라고?
재밌냐?
뭐야? 나가서 장난치는 거야?
다 이상해.